안녕하세요. 미분양 줍줍티비입니다. 오늘은 십구 세 이상 전국민 누구나 일정 기간 동안 월세가 면제되는 새아파트 이야기인데요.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좀 그렇다 보니 상당히 괜찮은 조건임에도 입주를 다 맞추지 못한 푸르지오가 그 주인공입니다. 새집이자 대단지, 초역세권 일군 브랜드에서 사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꼼꼼하게 살펴봐 주세요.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세대 영상, 마지막으로 가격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내가 거주하는 동안 구 개월간 월세 면제 혜택을 받는 물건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가 수상하여 내 집 마련은 부담스럽고 잠시 임대로 사시면서 기회를 기다리는 분들에겐 좋은 조건의 현장이기도 한데요. 아파트 이름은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이며 일 호선 급행과 특급이 정차하는 동인천역 초역세권 위치입니다. 이천육백 세대에 달하는 대단지의 일군 브랜드 푸르지오. 거기에 작년에 준공되어 언제라도 즉시 입주까지 가능한 새 아파트인데요. 애초에 원도심 개발사업으로 진행되면서 인천도시공사에서 지원하는 민간임대 아파트로 준공된 현장입니다. 서민 무주택자에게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거주 안정을 지원하는 게 목적이었으나 워낙 대단지에다 부동산 경기도 어려워지다 보니 그 물량을 다 채우지 못했는데요. 빠른 마감을 위해 작년 겨울부터는 이십오 평에 한정해서 모든 조건과 자격을 없앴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 십구 세 이상 전국민 누구나 입주가 가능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동인천역 파크 푸르지오는 사십팔 층 열두 개 동 이천오백육십이 세대 규모이며 초역세권 단지이기에 주변에는 이미 인프라가 전부 갖춰진 위치인데요. 지하철은 물론 수많은 버스 노선과 세 개의 광역고속도로, 그리고 숫자를 셀 수 없을 정도의 학교와 마트, 관공서와 병원 등등 그야말로 없는 게 없는 입지입니다. 당연히 입주 첫날부터 이 모든 인프라를 즉시 누릴 수 있으며 빨리만 서둘러 주신다면 아직은 고층 세대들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이기에 모든 층의 임대료가 똑같고 그만큼 먼저 오는 사람이 더 좋은 집을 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십오 평 고층의 세대들도 즉시 계약이 가능하여 시원한 바다 조망도 누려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입주 조건과 비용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현장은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점 먼저 체크해 주시고요. 결론부터 보자면 내가 지금 이천만 원 정도 있으시다면 최장 팔 년간 거주가 가능하며 그중 중간 부분 구 개월은 월세를 안 내도 되는 조건입니다.
최초 이 년간 임대 계약을 맺을 경우 육 개월은 임대료를 안 내도 되고요. 이 년 계약 추가 연장 시에는 삼 개월간 월세 면제가 제공됩니다. 또한 두 번째 연장 시에는 임대료 상승 없이 그대로 동결되는 조건입니다. 즉 사십팔 개월을 거주한다고 하면 중간 기간 구 개월은 공짜로 사는 것과 같은데요. 아예 첫 달부터 월세 면제를 해드릴 경우 혹시라도 먹튀 입주민이 생길 수 있기에 나름대로 안전방지책으로 걸어놓은 조건이기도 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보증금 여부인데요. 월세 임대 아파트이기에 보증금은 내셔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는 딱 구 개월만 살 거고 월세와 보증금까지 모두 안 내시겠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솔직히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푸르지오에서 자선사업을 하는 게 아닌 빈집을 빨리 채우기 위해 특별 혜택을 드리는 만큼 서로 기본적인 것은 지켜주셔야겠죠. 물론 계약 만료 기간과 상관없이 본인이 퇴거를 원할 경우에도 삼 개월 전에만 통지해 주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이사 나갈 수도 있기에 잠시 단기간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은데요. 그래서 다른 집 분양을 받아놓고 날짜가 안 맞아 단기 거주를 원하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반대로 당장 입주가 아닌 시간을 두고 이사를 오실 수 있는 분들도 회사에서 최대한의 여유기간 편의를 봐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임대 비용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오 평만 있으며 보증금 팔천대에 월세는 육십오만 원이지만 금액 가감에 따라 약간씩 차등이 있는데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신혼부부, 청년, 다자녀가정, 중소기업 재직자 등은 정부 지원 버팀목 대출을 받을 수 있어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를 연이율 일 퍼센트대로 이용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고 일 퍼센트대 저금리 대출 자격과 본인의 조건이 궁금하실 경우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삼십 초 진단으로 확인 가능한데요. 만약 버팀목 대출을 받아 입주하실 경우 실제 내 돈 들어가는 비용은 천육백만 원 정도, 매달 내는 임대료도 칠십만 원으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버팀목 대출이 어려우실 경우 일반 전세자금 대출도 가능한데요. 이때는 이율이 더 높을 수 있으나 오히려 대출 한도는 보증금의 구십 퍼센트도 이용 가능합니다. 여튼 이왕 입주할 마음이 있다면 이번 특별조건 변경을 잘 활용하시어 구 개월간 월세 면제도 받고 매월 나가는 비용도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이사 걱정 없이 장기간 거주할 새 아파트를 찾고 있거나 일군 브랜드 초역세권 대단지를 원한다면 한 번쯤 확인해볼 물건이 아닐까 하는데요. 거기에 요즘 유행하는 전세 사기와도 관계가 없으며 공공지원 성격의 주택이기에 보증금 떼일 걱정도 전혀 없는 물건입니다. 사실 최근에 열린 민간임대 아파트 현장 중 가장 좋은 조건의 단지로 보이기에 앞으로도 나오기 힘든 현장이 아닐까 합니다. 다만 이제는 마감도 코앞으로 다가왔기에 임장 전 반드시 완판 여부부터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 연락주세요. 투자는 타이밍입니다.